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비가 내리는 목요일 아침이네요. 오늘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코인베이스 네 시간 봉이고요. 어제 좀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 저는 어, 이쯤에서 제 급, 급락이 나오길래 그냥 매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매수 받은 거는 칠십육, 칠십오 불 정도인데 아, 점점 그래요. 그 <laughs> 매수하고 물려요. 이제 물리고 물리다가 이 추세 먹는 걸 선호합니다. 어쨌든 그렇고요. 그래서 코인베이스는 이제 제가 산 가격보다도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제 머릿속에 아주 넣어드렸죠. 랩을 해드렸죠. 음, 여기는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다. 그러, 거기다가 이것까지 겹쳤다. 한 번에 뚫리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횡보를 할 것이다. 횡보를 하면서 기 모으다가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락에 너무 뭐 마음 쓰고 그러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요. 코인베이스를 조금 더 이제 큰 시계열에서 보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제가 피보나치 확장 채널을 그어 놓은 거거든요. 피보나치 확장을 이제 뭐 여기 여기 아마 여기 이렇게 찍었을 거예요. 어, 그랬는데 이 보시면은 영 점 육일팔 여기가 피보나치에서 굉장히 신뢰성이 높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지금 맞고 떨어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이랬죠. 그래서 지금 이 채널이 밑에서 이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어, 이렇게 좀 보시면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코닐로 치자면은 한 대략 이십육 퍼센트의 하락이죠. 그래서, 음, 어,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얘가 이런 식으로 그냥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은 이전에 추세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상단을 타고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다. 세 번째로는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너는 팔 거냐? 절대 아니죠. 저는 그냥 보유할 뿐입니다. 추세를 이탈하면 그때 팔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저는 좀 더 매수를 받을 생각입니다. 그렇고요. 코인베이스 크게 간다는 저희 뷰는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코인베이스에 좀 재미가 없는 구간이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지금 여기 이 매물대를 형성해 가고 있는데요. 네, 형성해 가고 있고, 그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위에 굉장히 큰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위를 당분간 왔다 갔다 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테슬라인데요. 테슬라는 음, 일봉상에서 조금씩 상승 채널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봉상에서는 이 빨간 색깔 오일선, 이십일선에 골든 크로스가 좀 나려고 합니다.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은 일봉상에서 추세를 이렇게 돌려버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네, 주봉으로 봐도 이 지금은 빼꼼 고개를 좀 들었습니다. 이거를 좀 크게 볼게요. 자, 크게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당시에 이제 테슬라 다 멸망전, 테슬라 멸망전이 있었던 때고요. 그리고 지금은 그때랑 비슷한 정도의 과매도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의 투심은 좀 많이 사그라들었으며 사봄직한 구간이 되었다라는 것이고, 저는 그래도 말씀드렸다시피 주봉상 추세 돌렸을 때, 어, 사는 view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씨씨아이라는 보조 지표인데요. 보조 지표상에서 자, 이 주봉상은 저점이 하락하고 있죠. 근데 보조 지표상에서의 저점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상승 divergence입니다. 이 주봉상의 상승 divergence 굉장히 강한데요. 상승 divergence보다 더 강한 애는 이평선입니다. 이평선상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 divergence가 바로 힘을 발휘한다. 그런 거라기보다는 추세를 돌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러나 테슬라는 이제 여전히 또 태또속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요 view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음, 저는 테슬라 이때 사겠습니다. yin인데요. yin도 추세가 좋습니다. 보시면은 상승 채널을 만들고 있죠. 이제 상승 채널의 하단부에 닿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yin을 비록 팔고 코니를 사러 갔지만 yin의 가치는 저는 앞으로 점점 점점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yinn 같은 경우에도 저는 주봉상 이제 추세 돌렸을 때 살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이제 오 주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가고 이십 주, 이십 주를 골든 크로스 할 때, 이때 아니면 이때 yin을 들어가겠습니다. 주로 이때의 가능성이 더 높겠죠. SOXL 차트인데요. SOX는 제가 이때쯤에 이십일선 닿아서 그냥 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러분 제가 어떤 뭐 매크로라든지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통계적으로만 본 겁니다. 이 SOX는 이제 SOXL의 한 배수짜리, 원래 그 레버 없는 차트고요. 보시면은, 음, 자, 이천이십사 년도가 들어서는요. 보세요. 이십일선이 노란색이거든요. 승률이 지금 다섯 번 도전했고 전부 다 올랐습니다. 오전 오승입니다. 자, 지금 여섯 번째 이십일선 닿았습니다. 그래서 샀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락 추세를 조심해야 되는데요. 이럴 때는 진짜 노빠꾸로 뒤도 안 돌아보고 떨궈버리기 때문에 이럴 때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추세 이탈하면, 추세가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 되면은 그냥 자르겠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SOXL은 계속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SOXL을 조금 더 추가 매집해볼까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자, 우리의 숨겨진 강자 큐큐큐. 왜 막 그런 말 있잖아요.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미국 주식 튜닝의 끝은 티큐큐큐다. 네, 이 큐큐큐는 정말 소리 소문 없는 강자입니다. 그냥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쭉. 그래서 이 큐큐큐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 추세가 바뀐 구간, 이런 때, 음, 추세 이탈 구간만 제외한다면 얘도 사실 주봉으로 보면 그냥 조정이거든요. 음. 추세 이탈 구간만 조심한다면은 이건 뭐 백전 백승입니다, 여러분. 다 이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큐큐큐는, 큐큐큐는 이십일선을 따라서 간다. 그래서 큐큐큐도 뭐 조만간 조금 매수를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굉장히 좋은 매수 찬스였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결론입니다. 첫 번째, CONL은 당분간 재미가 좀 없을 수도 있겠다. 두 번째, 테슬라와 이는 추세를 돌리는 과정 중에 있으며 둘 다 주봉상 추세 돌렸을 때 사겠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divergence까지 걸렸기 때문에 이 주봉상 추세 이제 전환하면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SOXL 이십일선 닿았을 때 사면 승률이 굉장히 높다. 단, 단 추세 이탈 제외하고. 네 번째로는 이 튜닝의 끝은 순정, 순정 TQQQ forever. 네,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